도망친 곳에는 낙원이 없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도망치고 싶었을까요? 하나님 뭐 하시는 거예요? 그게 승진의 길이었어요. 목회를 하다 제가 쓰러져서 응급실에 갔어요. 공황 발작이 온 거예요. 일주일 뒤에 아내가 쓰러졌어요. 하나님 뭔가 말씀하신 것 같은 거예요. 리더를 불렀어요. 영적인 리더십은 보호의 장막입니다. 그 보호의 장막은 종종 많은 전쟁을 치르고 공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너덜너지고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곳에 모였던 핵심 그룹이 아, 이러면서 매주 예배가 드려졌구나. 이러면서 우리 부부가 화해되고 호의론회가 있을 수 있었고 은혜의 밥상을 먹을 수 있었구나. 거기서 각자의 모리아산을 오르더라고요. 지금 그분들이 어엿한 공동체 은혜의 채널들이 되어가는 걸 봐요. 많이 공격도 당하고 배신도 당하고 상합니다. 우리 주님이 찢기고 피 흘리고 상하고 배신당하면서 안고 오신 거예요. 성도의 삶은 거기에 이어져 그 수자원을 이해하고 가까이 할수록 은혜가 넘치는 신비한 삶입니다. 그거 싫어요. 도망쳐 있을수록 이상하게 자꾸 오르내리는 삶이 계속되는 거예요. 주님이 모리아산으로 부르시면 가셔야 됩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그의 모리아산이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혼자 주판을 튕기다가 등을 돌려버려요. 그러면 유보되는 세월들이 보여요. 최고의 가치에 들여지지 않은 시간은 무가치한 것에 들여집니다. 예수님은 한 번 뺀질거리지 않고 잠잠히 그 길을 가셨대요. 거기에 진짜 승진이 있고 진짜 번영이 있습니다.